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육 편, 시편 삼십육 편 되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로다. 오늘 본문, 본문에 이 죄악에 엉켜 사는 한 인간 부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기 시작하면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도 죄를 지죠. 근데 그게 좀 심해지면은 나중에는 양심의 가책이라는 게 아예 없어지고요. 이 양심이 어디로 발동하기 시작하냐면은 이 죄를 짓고 죄를 행하는데 전혀 서슴없이 그렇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씨 맺는 열매 맺는 나무가 꼭 창세기 일 장에 그 선한 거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죄도 똑같은 겁니다. 내가 죄를 짓기 시작하고 죄를 생각하기 시작하고 죄를 품기 시작하면요, 그 죄가 죄를 낳죠. 또 죄를 짓고 싶고 또 죄를 져야 되는 그런 막 심고 심는 그런 굴레를 계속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자체보다 더 큰 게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 자기가 최고고 자기가 잘났고 자기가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 남을 속이고 남을 죽이고 남에게 피해 주는 것은 별로 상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요, 뭔 짓을 못하겠어요. 다른 사람이 죽든 말든 다른 사람이 피를 흘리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이득만 보면요, 사람 죽이고 사람한테 피해 주는 것을 서슴지 않는 것이 이게 죄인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입에서 삼 절에 뭐가 나오냐면 입에서 죄악과 속임이 나온대요. 참된 지혜, 참된 선행은 아예 있지도 않고 입에서 그런 것들이 나온대요. 속임수, 거짓, 그냥 그럴싸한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사람이 나를 호의적으로 대해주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실상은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해요. 타인의 영혼을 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 순간만큼은 거짓으로 포장하고, 뭐 마귀도 자기 자신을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대요. 근데 마귀는 그걸 못하죠. 사기치고 속이고 빼앗고 죽이는 것은 하는데 자기 생명을 주지는 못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과 이 악의 차이인 겁니다. 마귀와 하나님의 차이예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부터 내주시고 마귀는 그럴싸하게만 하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 빼앗고 속이고 죽이는 게 이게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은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냥 삶 자체가 이 죄악 속에 꽉 묶여 있어서 아예 그의, 그가 거하는 삶의 터전이 죄악밭이에요. 침대도 죄고, 네. 그리고 스스로 아예 그 악한 길에 굳건하게 쓴대요. 그리고 그 악을 절대 거절하지 않아요. 오히려 악을 초청하고 악을 끌어안고 악을 뒹굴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죄인들의 특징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시편 십사 편에 있죠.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사람을 먹어버린대요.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이것이 악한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과 별개로 뭐 다른 완전히 반전이 되는 말씀이 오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나오고 있죠. 여러분, 죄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죄를 짓는 것 자체에 있는 것보다 내가 그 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못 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아담과 같은 죄를 지은 자, 가인과 같은 죄를 지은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가 왕노릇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과 그 은혜를 우리가 전혀 못 누리는 거죠.
우리는 죄만 안 지으면 그것이 선한 것인 줄 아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성령이 오시면 그가 진리에 대해 드러내줄 거라. 그 진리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그 죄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라고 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왜 죄인가요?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영광, 온 천지에 충만한 그 영광을 보게 하시는 그 눈을 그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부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회복해야 해요. 죄만 안 짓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뭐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를 믿었으면 우리가 뭔가를 누리고 뭔가를 먹고 뭔가를 마시고 뭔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이게 진짜 예수를 믿는 거고 내가 죄에서 구원받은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구원받은 증거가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너무나 풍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 시편을 참 좋아하는데 정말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내 주관자가 되면요, 이 시편에 기록된 말씀처럼 다윗이 기록한 그 마음처럼 그 누리는 것들처럼 우리의 삶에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편을 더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사랑하십시오. 성경과 연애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침상이 되기를, 여러분의 베개가 되기를, 여러분의 이불이 되기를, 여러분의 밑에 까는 요가 되기를, 여러분의 전기장판이 되기를, 한겨울의 전기장판이요, 한겨울에 나를 따뜻하게 해주는 솜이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내 안에 죄가 딱 없어졌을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되는 것이 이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뭐밖에 안 보여요? 천지에 하나님의 은혜가 꽉 찬 게 다 보이는 거예요. 하늘을 봐도 구름을 봐도 산을 봐도 바다를 봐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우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공평하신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온 천지에 쫙 깔려있는 게 다 보이는 겁니다. 이 오 절 육 절이에요. 주님의 헤세드, 주님의 에메스, 주님의 째다카, 주님의 미시파트, 그게 바로 주의 인자하심, 주의 진실하심, 주의 의, 주의 공평, 주의 심판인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구원해 주는 거예요. 딴 게 구원해 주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이 말로 다 할 못할 온 천지에 충만한 그 인자하심으로, 그 신실하시고 성실하심으로, 그 의로움으로, 그 공평하심으로 나를 대해 주시는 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보배로우십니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어떻게 이렇게 보배로우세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말로 누려야 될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쉼입니다. 그것밖에 우리 안에 내 마음과 영혼을 쉬게 하는 쉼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것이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그 주님이 나의 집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이 말씀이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오 절에서 십 절까지요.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아담이라는 말이 나오고 에덴이라는 말이 나오고 강이라는 말이 나와요. 사람이라는 단어도 여러 가지로 쓰이고 강이라는 단어도 여러 가지로 쓰이는데 이 아담, 에덴, 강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쓰였습니까? 창세기 이 장에 쓰인 그 단어가 그대로 이, 이 오 장에서 십 절 사이에 써져 있어요. 그 에덴이라는 말이 기쁨, 즐거움 그런 뜻인 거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면은 그 기쁨과 즐거움이 내 삶을 붙들어주는 거예요. 내 삶을 채워주는 것이. 그것을 내가 먹고 마시면서 그것이 나를 붙들어주는 것이죠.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먹고 마시는 게 주의 은혜고 내가 보고 있는 게 주님의 빛을 보는 거예요. 얼마나 나를 향한 사랑이 따스한지 밝은지. 여러분, 주께서 이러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잘 나가고 안 나가고 좀 많이 갖고 못 갖고 그런 것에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참된 생명을 받은 자로서 이 창세기에 나온 그 생명의 원천을 내가 회복하게 해달라고, 주님 나의 구원자가 되게 해달라고, 다른 것이 구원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게 해달라고, 그것이 내 집이 되고 그것이 내 거처가 되고 내 피난처가 되게 해달라고, 그냥 침상에 누운 죄악에 묶여있는 영혼처럼 거기에 짓눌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밝게 살아가는 그 밝음 안에서, 그 충만함 안에서 그것을 먹고 마시며 그것을 누리며 그것을 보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오 장 육 절, 육 장에 인자를 보는 자마다 살리라. 인자를 음성을 듣는 자마다 살리라. 인자를 먹고 마시는 자마다 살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하나님을 알면요. 하나님을 알면 우리 마음에 이런 은혜가 정말로 솟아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말은 그냥 아는 말이 아니라 내가 경험해서 인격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이 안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내 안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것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마음, 내 모든 삶, 인생조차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시고 주관해 주시는 삶인 것을 믿고 주님이 그 은혜 베풀려고 나를 부르셨는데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다른 것이 내 안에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여기 십 절 보고 십일 절 보면요. 아, 십일 절, 십일 절 보면요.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라고 나오고 있죠. 이 이른다는 말이 보예요. 그냥 가고 오는 것. 내가 들어가고 바깥으로 나오는 것. 집에서 들어가는 것, 집에서 나오는 것. 내가 가고 오는 것. 여러분, 죄는 순식간에 내게 오기보다는 아주 교활하게 내 안과 밖으로, 내 생각과 내 삶으로 나도 모르게, 혹은 내 발걸음도 가고 오는 걸 통해서 내 안과 밖으로 막 왔다 갔다 하는 걸 의미해요. 그 교제가 나도 모르게 쌓여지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안 보이고, 어느 순간 감각이 둔해지고, 어느 순간 양심조차 없어져 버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 없는 생각, 하나님 없이 세상 것이 내 양식이 되고 세상 것이 내 사고방식이 되는 삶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악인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여기서 쫓아낸다는 말이 나를 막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나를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이 그 단어예요. 근데 하나님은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세워주시잖아요. 무엇으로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나의, 우리의 생명이 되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자가 되고 나를 풍족하게 하고 강하게 하시고 견고케 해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저 하늘, 하늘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이 말씀을, 시편 삼십육 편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내가 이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온 천지에 충만한 저 하늘에도 나를 향한 사랑이 쌓여져 있고 저 구름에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성실하심이 쌓여져 있고 저 산과 저 바다에도 이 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냥 충만한 것을 내가 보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하루 내가 주님의 집이 되고 주님이 나의 집이 되는 이 은혜와 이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주님이 직접 여러분의 심령 심령을 만져주시는 그 손길로 여러분의 삶이 굳건하게 세워지고 흔들리지 않는 늘 기쁨과 감사에 겨워 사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듣고 이 말씀대로 우리 안에 그 창세 때 가졌던 은혜와 영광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위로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사로 우리 하루의 하루의 삶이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